북런던 더비가 끝나고 토트넘의 연습구장에서 팀의 에릭 다이어와 브라질 주전 공격수이자 토트넘의 9번을 달고 있는 히샬리송의 신경전이 벌어졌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스날전 승리 이후 발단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곧 있을 리버풀전에서 이 사건이 어떤 영향이 끼칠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추석 연휴에 주장 손흥민이 이끄는 토트넘이 7라운드 리버풀전을 치룰 예정인데요. 많은 매체에서 리버풀이 우세할 것이라는 예상에서 토트넘의 승리를 예상하는 분위기로 바뀌는 상황입니다. 바로 지난주 6라운드 아스날과의 경기에서 보여주는 토트넘의 조직력과 수비, 그리고 유럽 최고의 월드 클래스 손흥민 선수의 활약을 새롭게 분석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잉글랜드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레전드 게리 네빌은 한 매체에서 솔직히 말해서 경기 전 아스널이 승리할 줄 알았다. 그것도 편안하게. 그러나 경기 결과는 너무 놀라웠다. 수준 차이가 날 것이라고 생각했고 압도당할 줄 알았지만 전혀 다른 경기를 펼쳐냈다. 토트넘의 전방에서 손흥민과 메디슨의 움직임은 굉장했다며 이 기세라면 리버풀전도 승점을 올릴 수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커 보인다는 반응과 놀라운 골 결정력에 대해 언급하였습니다. 한편 영국 매체 풋볼에서는 손흥민 선수는 자신의 이번 시즌 가장 중요한 경기 중 하나이자 시범대가 될 아스널에서 멀티골을 득점하는 데 성공했다. 이제 북런던 더비에서 비에리 앙리, 반페르시를 제치고 가장 많은 골을 성공시킨 선수가 되었으며 현재 그는 유럽 무대에서 199번째 골까지 성공했고 200골 고지가 눈앞이다. 기록을 계속해서 채워가고 있다라며 손흥민이 가지고 있는 득점 기록과 결정력까지 함께 보도하였습니다. 이러한 소식에 토트넘 공식 SNS에서는 콘테 때 답답하던 경기력은 이제 모두 사라졌고 공격적인 축구만이 남았어. 원래도 30골은 넣을 수 있는 선수였는걸. 이번 시즌 PK까지 손흥민 주고 득점한 경쟁 가자. 다음 경기 다시 리버풀이던데 이번에도 어려운 경기라서 준비 잘해보자. 일단 무패로 가면서 승점 계속 쌓아가야지. 라며 계속된 토트넘의 승점 쌓기에 대해 크게 기뻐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모든 선수들이 이번 아스날전 무승부를 긍정적으로 바라보지만은 않았는데요. 바로 다이어가 한 인터뷰가 화제가 되었습니다. 영국 주요 매체 PA에 따르면 에릭 다이어의 인터뷰에서 그는 현재 북런던 더비의 결과인 무승부를 만족할 수는 없다고 부정적 의사를 표현했는데요. 아스널 전까지 토트넘은 연승을 이어오고 있었으며 이 경기로 인해 연승의 winning mentality가 끊어졌다고 발언하며 토트넘의 새로운 어린 선수들이 현재 너무 흥분하고 있다고 지적하였습니다. 특히 다이어는 지난 시즌 부주장이었던 자신을 대신한 이번 시즌 손흥민과 함께 주장단을 맡고 있는 부주장 로메로를 지적하며 로메로는 해서 안 되는 실수를 두 번이나 한 경기에서 저질렀다. 그가 정말로 토트넘의 부주장으로 적합한지 그 자격에 의문이 생긴다고 하였습니다. 경기 후 자책을 하고 있는 로메로를 따뜻하게 안아주었던 손흥민의 주장다운 모습과는 상반된 행보를 보였는데요. 여기에 덧붙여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로메로를 그대로 놔둔 결정에도 의문을 제기하며 만약 팀에 케인이 남아있었다면 손흥민이 그 놓친 기회들을 모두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을 것이라며 이번 시즌 손흥민 선수와 몇몇 선수들이 과대평가를 받고 있는 것에 우려를 표하며 토트넘은 경각심을 가지지 않는다면 또다시 지난 시즌과 같이 어려움을 겪을 것이라고 강조하였습니다. 이는 노골적으로 이번 시즌 감독의 교체로 인한 체제 변환에서 영국인이 아닌 손흥민이 주장을 맡고 본인은 주장단에서 제외된 것뿐만 아니라 주전으로 경기에 계속 출전하지 못함에 대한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다이어의 인터뷰가 전해지자 이에 토트넘 공식 페이지에는 많은 팬들의 글들이 올라왔는데요.
누가 누구의 winning mentality를 지적하냐? 지난 시즌 다이어는 말 그대로 산책하듯이 수비를 했다. 영국 자국 선수 쿼터가 아니었다면 그는 선발 후보 명단에도 오르지 못했을 것이다. 라는 글에 추천이 몰렸습니다. 다이어의 인터뷰가 이슈가 된 후 디 애슬레틱의 토트넘 담당 기자의 칼럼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지난 일요일 북런던 더비전 후 경기 결과보다 경기력이 더 주요한 이유에 대해 이야기하였습니다. 포스테코 감독은 자신과 선수들의 노력이 결실을 맺고 있는지에 대해서 아무것도 보여지지 않은 채 운 좋게 결과를 얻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냐고 반문했습니다. 역습의 운으로 운영할 수 있는 경기는 지속가능한 것이 아니며 우리의 것이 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즉, 승리의 결과를 가져오지 못하더라도 우리가 준비한 전술, 수비만 하다가 끝나는 무승부와는 다르며 결국 토트넘은 방어 후 역습이 아닌 강력한 미드필드 운영을 하며 2대2 무승부를 거두며 인상적인 경기력과 좋은 결과를 모두 만들어냈다. 지난 시즌 2위를 차지하고 시즌 내내 1위 자리를 지켜왔던 강력한 아스널 상대로 두 가지를 모두 얻은 경기였다. 계속 소유권을 내주면 운에 의존하게 되고 이는 지속 가능한 성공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위험을 감수하고 좁은 지역에서 공을 지켜야 한다. 그곳에 어울릴만한 선수가 필요하고 미드필드의 비수마, 메디슨, 그리고 손흥민으로 이어지며 자신의 기술을 믿을 수 있는 용감하고 강력한 선수들로 이어지는 라인이 필요한 것이다. 우리는 그 전술을 지키기 위해 불안한 수비수를 견고히 해야 한다라며 불안한 수비수 다이어의 발언을 일축하였습니다. 한편 아스날전 후 토트넘의 연습구장에서 에릭 다이어와 히샬리송의 신경전이 벌어졌다고 하는데요. 아스날전 승리 이후 더욱 견고해지는 손흥민의 주장 체제를 무너뜨리려는 행동에서 발단이 되었다고 합니다. 다이어는 다시 시작된 토트넘의 본격적인 훈련에 합류하며 팀 내에 영국 선수들을 모아 소그룹을 만들었는데요. 최근 영국 각 매체에서 최고의 활약으로 극찬을 받고 있는 올리 스킵과 제임스 메디슨 등의 영국 선수와 그룹을 이루어 활동을 하려는 조짐을 보이고 있어 이것이 팀의 그룹화가 아닌 팀의 분열을 야기하는 것이 아니냐는 비판적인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영국인으로 이루어진 코치진 일부에서는 이는 긍정적인 팀 빌딩으로 팀의 규칙에 위반되지 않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초창기 팀에 적응에 힘들어했던 몇몇 선수와 히샬리송은 이를 두고 보지 않았는데요. 토트넘 팀 매니저의 목격에 의하면 소그룹 행동을 지속적으로 하며 훈련을 하는 다이어를 목격하고 다이어에게 다가가 크게 화를 냈다고 밝혔습니다. 브라질 A매치 복귀 이후 점점 팀에 적응해 부활하고 있는 히샬리송의 의견은 단호했는데요. 히샬리송은 팀의 분위기와 선수들의 사기가 중요하다고 느끼고 있기 때문에 지적을 했다며 팀 내부자에게 밝혔다고 합니다. 다이어는 과거부터 본인이 주전 경쟁을 위해 본인의 라이벌을 소외시키는 방법을 적용해왔습니다. 다이어도 이제는 주장인 손흥민의 지시 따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이 역시 현재 손흥민의 팀 내 위치를 감안한 행동으로 보이는데요. 그 뒤에서는 팀을 와해하는 행동들을 하는 것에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죠. 많은 팬들은 히샬리송이 케인이 주장이었던 시절의 그룹화가 팀에 미친 부정적 영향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히샬리송이 당시 케인 다이어 주장단 최대 피해자였고 때문입니다. 또한 손흥민 주장의 리더십을 더욱 견고히 하고자 하는 목표에서 나온 것으로 분석됩니다. 손흥민은 심지어 본인과의 경쟁 포지션에 있는 히샬리송을 팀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고 브라질의 9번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스트라이커라며 토트넘의 스트라이커는 히샬리송이라고 격려해준 손흥민에게 지난 번리전에서 그를 위해서 달렸다고 인터뷰할 정도로 히샬리송은 손흥민의 충성도가 상당할 것이라는 여론이 많은데요. 그의 리더십 덕분에 지난 시즌 부진을 이겨내고 힘들게 만들어진 원팀의 분위기를 다시 깨기 싫었던 것으로 판단됩니다.
손흥민의 리더십 덕분에 팀은 180도 달라져 이제 하나로 뭉쳐 뛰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토트넘의 성적도 역사적으로 기록될 만큼 엄청난 상승세입니다. 토트넘 내부 전문가에 따르면 손흥민은 팀원들을 깊이 믿고 있고 팀원들은 배신할 사람이 아니라는 확실한 믿음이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토트넘의 주장인 손흥민 선수가 6경기 연속 무패 행진이라는 구단 역사상 가장 좋은 출발을 보여주자 리버풀의 클롭 감독까지 손흥민 선수를 언급했는데요. 클롭 감독은 EPL의 명문 구단 리버풀을 이끄는 수장이자 다음 프리미어리그 7라운드에 맞붙는 상대 감독입니다. 리버풀은 지난 24일 프리미어리그 6라운드에서 웨스트햄을 3대1로 잡으며 리그 2위로 올라섰는데요. 이후 25일에 열린 브리핑 인터뷰 자리에서 리버풀의 클롭 감독이 손흥민 선수를 언급했습니다. 클롭 감독은 토트넘과의 7라운드 경기가 예정되어 있는데 어떤 준비를 하고 있냐는 기자의 질문에 이번 시즌 토트넘의 경기력은 정말 날카롭다. 힘든 경기가 예상되지만 우리는 최선을 다해 준비하고 있다. 특히 소니를 성공적으로 막는지가 승패의 관건이 될 텐데 그의 스피드와 양발 슈팅을 완벽하게 막기는 쉽지 않다라며 손흥민 선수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이어진 인터뷰에서 클롭 감독은 지금 소니가 프리미어리그 득점 2위에 올라섰다. 나는 소니를 원하고 있는데 그의 몸값이 멈추지 않고 너무 높은 고지까지 오르는 것이 아닌가 걱정된다라며 진심이 섞인 농담 던지기도 했습니다. 이제 곧 있을 리버풀 대 토트넘의 경기에서 손흥민은 팀의 주장으로서 또 어떤 놀라운 경기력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다음 경기 분석도 과 반응도 리얼 반응과 함께 할 수 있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더 빠르고 정확한 정보의 영상을로 보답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